꽃님들 안녕하세요. 여기는 경산 암양에 와 있습니다. 우연히 지금 암양에 찾아왔는데요. 우연히 지금 사랑초 구근 사러 왔다가 요 내난 사랑초하고 요 한 집인데 하우스가 몇 동 있네요. 와서 보니까. 근데 지금 이게 희귀식물들을 요렇게 지금 하우스 한 동 요렇게 희귀식물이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 희귀식물 이 몸값 비싼 희귀식물 구경 좀 해드릴게요. 이야, 요런 거 보셨나요? 요런 거. 와, 여기 사장님 아드님 총각이 이 희귀식물 어, 매니아로 좋아하다가 이렇게 지금 희귀식물을 이렇게 지금 키우고 계시는데, 와, 이런 식물 봤나요? 이런 식물 저는 처음 봅니다. 총각 부끄럽다고 도망갔습니다. <laughs> 와, 또 이 희귀식물 또 매니아층이 또 있습니다. 총각 아가씨들, 젊은 분들. 와, 이거 보세요. 와, 와, 이런 거 보셨나요? 세상에나. 나 처음 봅니다. 유튜브에서는 좀 봤는데 실제는 처음 봅니다. 와, 와, 이런 거 보셨나요? 세상에. 와, 습하고 시원한 거 좋아한답니다. 이런 희귀식물들은 이렇게 뭐 밀림에 온 것 같습니다. 여기는 경산 암양입니다. 암양에 와, 이런, 이런 데가 있었네요. 이 희귀식물 저도 처음 봅니다. 와, 이렇습니다. 농사도 잘 지으셨네. 와, 이거 보세요.
와, 이렇게 삽목도 다 잘 해놓으시고. 와, 또 이 희귀식물만 키우시는 매니아층이 있습니다. 젊은 분들이 참 좋아하죠. 와, 이렇습니다. 이렇게 총각 이렇게 키우고 있네요. 이거 보세요, 세상에. 저 보이나요? 저런 것도 있습니다. 와, 처음 봅니다. <laughs> 다 이거 이름 다 아세요?
예, 이름 다 압니다.
와, 이런 건 뭐예요?
요거는 저 블랙 베이치라고 해가지고, 예,
블랙베이치. 이야,
요 라디칸스 드레스러리라고.
아, 이름이 <laughs> 우리 신님 베이치.
얘는 베이치인데 이게 주름이 많아서 이거 슈퍼 내로우라고 해가지고 주름이 엄청 많아요.
음, 이야,
얘는 얘는 한 자연에서 한 이 미터까지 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야, 진짜 다 희귀식물이네. 야,
얘는 챔버라이니.
음, 챔버나이.
아, 얘가 무데아넘으로 알고 있어요.
음.
무데아넘.
와, 나도 진짜 희귀식물 유튜브에서 조금 봤는데 실제 보니까 황홀한, 황홀하네.
쟤는 얘하고 쟤하고 같은 종류인데 쟤는 주름이 넓잖아요.
음. 어, 주름이 넓고 좁고,
예, 얘는 좁고. 같은 그 똑같은 식물이에요. 식물인데 틀, 이름이 틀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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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고, 베이치, 베이치 수포네로.
얘는 그냥 베이치, 얘는 베이치 슈퍼 내로우. 예.
어이구, 세상에. 이름도 어렵고. 야, 젊은 분들은 뭐, 야, 요것도 특이하네. 이런 건 몸값이 덜덜하죠?
얘는 뭐 국내에 없는 건데 얘는 한, 한 이백 정도, 예, 주고 산 것 같습니다.
이백만 원. 그러니까. 야, 야, 이거 봐, 이거.
야, 이런 애들 몸값이 진짜 대단하죠? 있죠?
네, 얘는 한 지금 팔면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이백오십.
예.
요 매니아층들은 또 요렇게. 와, 어머, 얘네들도 뭐 얘, 얘는 또 더 특이하네.
얘는 까만색 잎이.
와, 시선. 눈이 황홀하네.
근데 저희가 이, 이거를 이제 구월 이십사일 날 대구에서 보스턴 카페에서 제가 식물 마켓을 또 하거든요.
예, 예. 보스턴 카페 대구에?
예.
대구 어디?
저기 동구에 보스턴 카페라고 있는데, 예, 거기서 하는데, 거기서 일부 좀 많이 나올 거예요.
아, 동구에? 어, 어, 대구, 대구 동구 보스턴 카페 언제?
예, 동구. 예, 예. 구월 이십사일.
구월 이십사일?
예.
와, 이따 내가 적어가지고 가서 좀 넣어야 되겠다.
네.
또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날 또 찾아갈 수도 있거든. 와, 희귀식물 대단합니다. 와, 몸값 덜덜한 <laughs> 희귀식물 눈호강하고, 여, 여기는 이제 요렇게 한동 받고요. 또 저 앞쪽에 또 대단한 또 앞쪽에 또 좀 있어요. 많이 있습니다. 한번 거기까지 구경시켜 드릴게요. 와, 이거는 진짜 뭐 그림 그려놓은 것 같아. 물감. 이것도 대단하죠, 몸값. 그죠?
아, 얘는 요즘 싸요. 얘는 요즘 한, 작은 사이즈가 한 만 원에서 한 이만 원 정도.
아, 얘는 음, 옛날엔 비쌌는데 요즘은 음, 아, 다 희, 희귀하다.
옛날에 좀 비쌌었는데, 요즘은 이제 번식을 좀 많이 돼가지고.
희귀식물이다 진짜. 요런 애도 비싼 거 알아? 요런 애들도. 요런 애들도 작은 것도 얘네들도 몸값이. 음. 야. 아, 이것도 이쁘네. 형광색. 눈이 시원하다.
얘는 유일하게 노란색이, 얘 혼자.
음, 그러니까 형광색이라고 하죠.
예.
이런 애들도 비싸죠?
얘는 그렇게 안 비싸요.
음,
얘는 그러니까 무늬, 그러니까 이제 간엽은 무늬가 있는 애들이 비싸요.
음. 무늬가 있는 애들.
예.
야, 이, 요거는 또 특이하네. 요것만 빨갛네.
네. 그러니까 요 빨간색에서 이제 점점 녹색으로 변합니다.
물들은. 아, 요 빨간색에서 점점 요렇게 변하는 거야?
예. 네네.
아, 세상에. 와, 이렇게 많습니다. 지금 저기까지.
희귀식물 매니아, 매니아 여기 총각이 사장님이시고, 야, 이렇게 키웁니다. 희귀식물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찾아와서 구경도 좀 하시고, 판매도 되죠?
예, 판매도 합니다. 저희가 요즘 좋아하는 알보.
요거, 아, 알보.
아니요, 저기 알보밭.
아, 저거 알보밭.
네.
음. 요즘 저거 알보.
네.
이름은 많이 들어봤다. 절로 알보 보러 갑시다. 와, 이렇습니다. 요게 알보잖아, 그죠?
네네.
응? 요쪽으로. 응. 야. 그러니까 이거 몸값이 대단하던데, 이거. 와. 이런 건 막 비싸죠?
얘는 지금 뭐 거래되는 게 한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이 반장에.
음, 많이 싸졌네.
예, 옛날에는 백만 원 했었는데
옛날엔 이거, 그러니까 나 이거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여름이라 가지고 좀 많이 싸져요.
야,
여름은.
여기는 요렇게 알보밭.
옛날에 얘는 비쌌어요. 얘는 한 천만 원 정도 넘게 했었, 옛날에는.
아, 얘가, 음, 요렇게 빵꾸, 빵꾸 난 거.
불과 몇 달 전에.
요렇게. 이야, 요쪽은 다 알보밭이네요. 와, 요렇습니다. 요, 요런 것도 몸값 대단하다. 요런 거. 요런 것도, 그죠? 요런 것도. 야, 아우, 꽃님들 요런 거 눈호강 시큰하십시오. 요렇게 잎에 빵꾸 나고 요런 거 보셨나요? 유튜브에서만 봤는데 요런 거 몸값 대단합니다. 요런 거 몸값 있죠? 얘도 비쌌죠?
예, 얘도 비쌌어요. 예.
야, 어떻게 요렇게 생기냐. 와, 하우스가 지금 두 동, 희귀식물 두 동 이렇게 봤습니다. 야, 이거 보세요. 바람 부르니까 그냥 살랑살랑하니 희귀식물 요 또 매니아층이 많이 있습니다. 젊은 분들. 요렇게 봤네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희귀식물 두 동 이렇게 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꽃님들 안녕히 계세요.